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261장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찬송가 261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맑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흰 눈보다 더, 흰 눈보다 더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에 모진 고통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구속하심, 그 은혜와 크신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흰 눈보다 더, 흰 눈보다 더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홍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보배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흰 눈보다 더, 흰 눈보다 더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우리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은혜 가운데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혹 우리 성도들 가운데 불편한 잠자리를 청하였던 우리의 성도들이 있다면 우리 모두가 이 아침 주님의 말씀 앞에서 상쾌하고 신선한 하루를 맞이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주님 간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 번민스러움, 또 죄됨을 주께서 씻어주시고 우리가 정결한 몸과 마음으로 시작되고 있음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늘 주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우리를 향하여 우리를 깨끗게 하시려고 얼마나 많은 수고를 하셨는지 그 모진 고통을 나를 위해 당하신 주님을 생각하며 우리의 마음의 심기를 굳건히 하여 주의 은혜를 노래하고 찬송하며 힘있게 일어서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여러 일들로 분주하게 다녀야 하고 우리는 뜻하지 않은 곳에 우리의 발을 세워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보배로운 피가 늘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그래서 우리는 늘 주님 말씀 앞에 엎드려 주께서 우리를 깨끗게 해주시기를 간구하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항상 빛의 자녀로 살기를, 공급해 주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살기를 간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말씀의 동산의 성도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힘 있는 사람, 참 좋은 사람, 밝은 사람, 그리고 평강의 사람으로 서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들에게 억지로 만들어내는 스트레스 받는 일이 아니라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우리의 몸과 마음에 배어있는 신앙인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일을 위하여 훈련하고 가꾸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냥 하늘에서 뭔가가 뚝 떨어져서 그렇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선한 싸움을 싸우고자 하는 우리의 용기가 백배가 되게 하옵소서. 아픔과 질병 속에서도 이 마음으로 용기를 가지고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기적을 일으켜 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 질병을 몰아낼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손을 잡고 일어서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나라를 지키는 자녀들에게 건강과 안전을 약속하시고, 직장에서 수고하는 자녀들이 수고한 대로 먹고 마시며 누리며 행복하게 하옵소서. 멀리 해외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외롭지 않게 하시고, 서럽지 않게 하시고, 억울한 일 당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주님과 함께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의 자녀들을 보며 부러워하게 만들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앞에 섰습니다. 이 말씀 앞에 엎드립니다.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따라 살며 말씀의 사람이 되고, 말씀의 사람인즉 곧 능력의 사람임을, 재물과 돈이 우리를 능력 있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지켜 행하여짐에 부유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마가복음 7장 14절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7장 14절로 23절까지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하트 모양인데 여기에 고대 생물이 이렇게 암모나이트 같은 것이 새겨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고대 생물도 사랑으로 나타나는군요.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어떤 조각들, 그 어느 미생물도, 그리고 심지어는 아주 오래된 고생대의 그러한 생물들도 우리에게 사랑을 전하는구나, 이렇게 싶습니다. 모든 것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마음 안에 모든 것이 다 사랑이 되어져 가도록 제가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마가복음 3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음식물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음식이 더럽게 사람을 만들지 않는다. 음식을 먹은 사람이 속에서 뱉어내는 것이 더러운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은 돼지고기를 먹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모세 율법에 따라서 부정한 음식과 그리고 부정하지 않은 음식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어떤 음식은 먹을 수 있지만 어떤 음식은 절대 먹어서는 안 되는 이러한 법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법을 주신 데는 그때 당시에 어떠한 이유가 있었으리라 봅니다. 돼지고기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아주 더러운 음식이라 먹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한 것 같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율법을 받을 당시에 돼지를 사육할 만한 그러한 형편이 되지도 않고 돼지가 소처럼 그렇게 소나 양처럼 케어가 쉬운 것도 아닌데다가 또 돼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질병을 유발시키는 그러한 일들도 있기도 하고 해서 어쨌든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사육해서 먹기는 참 어려운 그러한 동물입니다. 그렇지만 또 이런 음식을 통해서 구별되는 것은 또 다른 어떤 영적 체계에 대한 가르침이 있는 것이죠. 그 음식이 꼭 나빠서가 아닙니다. 꼭 돼지고기를 먹지 말아야 된다면 돼지고기를 먹는 민족은 예수를 믿을 수 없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문제에 있어서 예수님께서는 먹는 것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전통과 관습에 빠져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운 자, 그것을 안 먹는 자는 깨끗한 자로 이야기하는 것, 이것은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먹어서 깨끗해지고 그것을 먹어서 더러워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먹은 자, 그 먹은 사람의 마음에 어떤 것이 있느냐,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내보내느냐에 따라서 문제가 달라진다고 하는 것이죠. 자, 좀 바꾸어 얘기를 해보십시다. 자, 돼지고기를 먹으면 우리는 죄인이 되는 겁니까? 나쁜 사람이 되는 겁니까? 더러운 자가 되는 겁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소고기를 먹었다 갖고 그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 되겠습니까? 문제는 우리가 우리의 생각 속에서 그 사람 마음 속에서 어떤 것을 끄집어내서 살아가느냐, 그게 중요하죠. 돼지고기를 먹어도 선하고 착하고 이웃에게 좋은 사람이 되면 그 사람은 좋은 사람입니다. 소고기를 먹어도 더럽게 사는 사람, 사기치고 아주 그냥 못되게 사는 사람, 그런 사람은 나쁜 것이죠. 그러니까 이 문제가 음식에 있겠냐는 겁니다. 이 문제는 그 사람의 마음의 문제인 것이지 환경을 탓하지 마라. 먹는 것으로 탓하지 마라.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봅시다. 여러분, 성찬식을 합니다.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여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할 때 나누었던 그 마지막 최후의 식사, 최후의 만찬을 재현해서 우리는 성찬식을 합니다. 자, 성찬식을 먹으면 여러분 그 사람이 의로워집니까? 또 성찬을 안 먹는 사람은 더러운 사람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성찬을 빼주해서 예수님의 식사를 함께 한다 하더라도 가룟 유다와 같은 자가 있다 없다? 있다는 겁니다. 거룩한 양식을 먹는다고 해서 그 사람이 거룩해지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거룩한 양식을 왜 주셨겠습니까? 먹어도 소용없는 걸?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은 그리 얘기합니다. 마음으로 받지 않는 것. 그러니까 그것에 대한 본질을 가지고 이것을 진짜 뜻있게 가볍게 받지 않고 형식적으로 외식적으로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받는 사람들이 문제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일전에 그런 말씀 드린 적 있습니까? 있습니다. 성찬을 먹고 싸우는 사람보다 막걸리 먹고 화해하는 사람이 훨씬 낫습니다. 그렇다고 오늘부터 우리가 막걸리 먹자 이런 건 아니죠. 그러나 중요한 게 이 성찬이 무엇을 뜻하는 것이며 이 성찬을 우리는 우리의 육신의 입으로 먹고 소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영으로 먹고 소화시키는 자가 복되다라고 하는 겁니다. 꼭 음식만이 아닙니다. 예배도 그렇고 또한 예수 믿는 것에 대한 결정적인 세례라는 것도 그런 겁니다. 모든 것이 우리의 마음에서 받아들여지고 마음에서 어떻게 나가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우리는 늘 형식적이고 외식적인 것에 우리를 빛내게 하려고 하는, 좀 심하게 말하면 수작들을 많이 합니다. 잘 가꾸어진 그러한 자리, 아름답게 진열된 식탁, 그리고 양질의 음식, 이런 것들이 우리를 깨끗하게 하지 않습니다. 폼 잡고 살아가는, 비싼 차 타고 비싼 집에서 그렇게 비싼 돈을 만져가면서 그렇게 산다라고 해서, 비싼 자리에 앉았다라고 해서 그 사람이 사람 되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하시는 이 말씀 정말 깊이 있게 들어야 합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 앞에서 귀한 양식을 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어떤 방법으로, 어떤 식으로 듣고 먹고 마시고 계십니까? 세상에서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학문도 우리가 진지하게 듣고 그 학문을 재해석하여 아름답게 표출해 내거늘 하물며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무엇으로 받고 어떻게 표출하는지, 우리는 우리에게 들어오는 것들이 우리를 결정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본질적으로 우리를 깨끗하게, 우리를 거룩하게, 우리를 복되게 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고기가 아니라 푸의 것을 먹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마음으로 받는다면, 그리고 우리 안에서 잘 정제되어 우리 안에서 선한 것들로 나간다면 그 양식은 우리에게 복될 것이고, 돈 주고 살 수 없는 비싼 양식을 먹더라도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12가지 악한 마음들이 우리에게로 나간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쓸데없는 양식이 될 겁니다. 예전에 어른들이 그런 얘기합니다. 야, 너는 왜 이렇게 비싼 음식 먹고 그렇게 사냐? 그렇게 얘기합니다.
저희 선배 목사님들이 기도해서 저도 식사할 때마다 그런 식사 기도를 합니다. 그 목사님은 그렇게 기도합니다. 밥을 먹을 때마다 이 양식에 부끄럽지 않게 살게 하옵소서. 좋은 양식 먹고요. 그렇죠? 그냥 별 볼일 없는 양식 먹고도 이 양식에 부끄럽지 않게 살려고 하는데, 여러분 비싼 음식 맛집 찾아다니며 좋은 양식 먹고도 여러분이 그렇게 산다면 여러분은 오늘 예수님 말씀처럼 여러분은 참 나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좋은 양식 먹고 우리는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살아보는 하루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먹는 것이 우리를 결정하는 것, 어떤 형식이 우리를 결정하는 것, 돈이 우리를 결정하고 자리가 우리를 결정하고 또 사람들이 볼 때에 빛나는 것들이 우리를 결정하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 이미 우리 안에 있는 더러움들이 우리가 무엇을 먹었든지 우리가 무엇을 입었든지 그렇게 나간다는 사실 하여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과연 우리의 육신의 배로 우리의 그냥 지능으로 듣고 그렇게 먹고 그렇게 소화해서 배설물로 내보내는지 아니면 우리의 마음밭에 심어 이것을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싹이 나고 잎이 나고 열매를 맺어 내보내는 사람인지 스스로 자문하면서 나는 과연 무엇을 내보내는 사람인지, 세상을 망치는 것이 환경이 아니라 이미 내 안에 들어있다라고 한다는 점에 대해서 나를 망치는 것이 누구로 인하여 이루어지는 원망의 일이 아니라 내 안에 있다라고 한다는 점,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를 살펴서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보다 진지하게 깊이 있게 누구를 원망하기 전에 내 안에서 내가 나에게서 무엇을 내보내야 하는지를 잘 결정하여 선택하여 내보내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